안녕하세요. 디앤지 농장입니다. 오늘은 어, 아리수입니다. 아리수. 자, 아리수. 아, 요 아리수는 제가 뭐 하려고 어, 하는 거냐면요. 요 아리수 제가 지난번에 식재를 하고 요쪽까지, 그리고 또 하나 요쪽까지 두 개만 기를 거예요. 그리고 요 위에 이렇게 계속 크고 있는데 요 두 개를 길러서 어, 다축형으로 만들 거거든요. 여기를 이제 자를 겁니다. 여기를 땡공. 근데 그 전에 여기 자체를 제가 취목이라 그래서 어, 뿌리를 나는 거를 이제 곧 영상을 찍을 건데 오늘은 그걸 찍으려고 한 건 아니고, 이렇게 아리수가 어, 이건 실생 대목이에요. 뭐 접목한 게 없고 그냥 어, 실생으로 이렇게 큰 것 같아요. 저도 이거 어, 이렇게 삼 년생을 산 건데 이렇게 일단 식재를 하고 새순이 예, 잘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. 어, 아, 예뻐요. 너무 예쁘게 새순이 나오고 있고, 여기도 잘 마무리가 됐고, 여기도 이제 예, 우리 삐리침이 하나 나와줘야 더 건강하게 크겠죠. 아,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해서 잘 건강하게 어, 자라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고, 이렇게 사과나무 제가 다축으로도 기르는 거 같이 영상 만들어 봐 드릴게요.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아리수도 화이팅! 저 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